타로 읽어주는 언니 타니입니다. 한 주간 운세로 마르세유유 카드 한 장씩을 이용해서 1번부터 4번까지 준비를 해뒀고요. 카드 한 장 밑에는 또 다른 오라클 카드, 보석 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보석 카드는 카드별로 기운이 담겨있는 그런 행운의 메시지들이 다 담아 있으니까요. 해당하는 그 번호의 오라클 카드는 사진을 찍으셔서 간직하시는 것도 천연석을 직접 지니는 것보다는 효과는 덜하겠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나으니까 사진을 찍어서 간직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마음을 가다듬고 1번부터 4번까지 끌리는 숫자, 끌리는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드리겠습니다. 5초 드리겠습니다. 다 고르셨나요? 아직 고르지 못하셨다면 정지 버튼을 누르고 다음에 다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선택하신 분, 1번 카드 선택하신 분은 교황이 나왔네요. 보석 카드는 사파이어가 나왔어요. 이 교황 카드가 전해주는 이번 주간 메시지는요. 그동안 진행했던 일들이 다 잘 풀릴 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혼자 진행하는 것보다 주변 사람과 같이 진행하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카드 메시지입니다. 애정운은 연인과 스킨십보다는 정신적인 교감이 필요해 보여요. 상대의 말에 귀 기울여서 잘 해결해 나가시면 훨씬 더 상대방도 든든하고 마음이 더 풍요로울 것 같아요. 상대방 말에 귀를 기울여 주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가족운, 믿음직한 조언자가 가족 중에 있으니 고민이 있다면 조언을 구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가족 간에 우애도 더 돈독해질 것 같네요.
그다음에 건강운. 건강운은 전통적인 치료가 도움이 되는 시기라네요. 그러니까 한방치료라든지 아니면 민간요법, 참수 불가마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사파이어는 진실과 불변의 상징입니다. 가을의 보석이라고도 하죠. 사파이어. 혼의 보석으로 이제 일컬어지기도 하는데 이것을 지니고 다니면 행운이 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진을 1번 선택하신 분 사진을 찍으셔서 가지고 다니시는 것도 진짜 천연석을 지니고 다니시는 것보다는 효과는 조금 다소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1번 마쳤습니다. 자, 그럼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선택하신 분, 별 카드입니다. 자, 오라클 카드는 로즈 쿼츠라고 하는 좋은 카드입니다. 자, 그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별 카드는 새로운 좋은 소식이 들리거나 좋은 기회를 잡게 된다고 해요. 좋은 기운이 있으니까 용기를 내서 일을 진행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다는 메시지 카드입니다. 애정운은 두 사람의 미래는 장밋빛일 거라는 환상이 있을 것 같아요. 미래에 뚜렷한 계획 없이 막연하게 행복할 거라고만 생각하면 그거는 조금 너무 그냥 환상으로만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현실을 좀 내다보시고 사랑을 키워나가신 것도 좋을 듯 하네요. 그 다음에 가족운, 가족 간의 존재가 서로 격려가 된다. 서로를 위해서 아낌없이 쏟아 부어주고 있잖아요. 가족이니깐요. 그 다음 건강운으로 보시면 2번을 선택하신 분의 건강운, 당신은 감성이 아주 풍부한 사람인데요. 육체적으로 피곤한 상태라고 카드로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건강을 위해서 휴식을 좀 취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온천을 즐겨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라클 보석 카드에 제가 조언을 드리자면 이 기운을 잘 받아와서 간직해 보시라고 드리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로즈 쿼츠라고 하는 건데 사랑을 상징하는 장미석이에요. 그러니까 연애운이라든지 결혼운, 여성스러운 매력을 한층 더 상승시켜주는, 그래서 호의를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주변인들로부터 호의를 받게 해주는 그런 보석입니다. 사진을 찍으셔서 잘 간직해서 다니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2번 마쳤습니다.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선택하신 분, 자, 정통마르세유 카드, 심판이라고도 하고 선고라고도 합니다. 이거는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번호가 일단 20번이어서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오라클 카드는 스타 사파이어네요. 스타 사파이어. 자, 그럼 리딩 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수고로 진행했던 일에 결과를 이제 얻게 된다는 그런 카드로 보여요. 열심히 노력하셔서 진행하셨던 일이 있으시다면 기대했던 결과를 보게 되는 그런 카드의 메시지입니다. 아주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애정운은 그동안의 관계에 대해 정리를 하게 되거나, 이를테면 이별 통보라든지 뭐 결별 선언이라든지 또 내지는 헤어졌던 연인을 다시 재회할 수 있어 보이는 카드이기도 해요. 애정운으로 봤을 때는. 그다음에 가족운, 가족 간의 깊은 사랑으로 기쁜 일이 생길 거라는 그런 메시지가 담긴 카드입니다. 건강운으로 봤을 때는 3번을 선택하신 분의 건강운을 봤을 때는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면 활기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니 시간을 내서라도 하루빨리 시작해 보시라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그 다음 오라클 카드, 천연석 보석 카드인데요.
이거는 이제 스타 사파이어라 그래서 9월에 탄생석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스타 효과를 내는 이제 세 줄기 이 불빛은 세 줄기보다 뭐 스타니까 별이죠. 다섯 줄기, 여섯 줄기 이렇게 있는데 이 줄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거는 충실, 희망, 진실, 성스러운 덕, 정숙함, 자선 이런 천국을 명상할 수 있다는 그런 카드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진실, 성스러운 덕, 정숙함 그런 부적으로 사용되는 그런 천연석 보석의 카드입니다. 사진을 찍으셔서 간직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9월에 또 탄생석이기도 하니까 9월은 이 사진을 찍어서 지니고 다닌 것만 해도 마음이 좀 더 훨씬 풍요롭지 않겠어요? 그러면 3번 분 선택하신 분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4번 리딩 해드리겠습니다. 자, 4번 선택하신 분 바벨탑, 산호석이 나왔네요. 레드 코랄이라고 하는 산호석이에요. 리딩 해드리겠습니다. 4번을 선택하신 분은 이렇게 바벨탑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한 주간 뜻하지 않게 갑작스러운 변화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주의하라는 그런 카드로 보입니다. 당장은 답답하고 손해를 볼 수 있겠지만 그래도 미래를 생각하고 미리 계획을 새로이 짜서 진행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이제 미리 보셨으니까요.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도 있잖아요. 갑작스럽게 이렇게 닥쳐서 우왕좌왕하거나 당황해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미리 떠서 볼 수 있었으니까 이런 일이 있겠구나. 좀 더 내가 보지 않았던 거를 다시 한번 점검하시는 시간도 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애정운으로 봤을 때는 새로운 관계에 변화가 있으니까 적절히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족 중에 큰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카드입니다.
주위에서 나쁠 건 없으니까 불쾌하지 마시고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가라는 말처럼 조심하시면 이롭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건강운, 4번을 선택하신 분의 건강운은 항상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고 자신이 건강하다고 자만하지 말라는 그런 경고의 카드입니다. 경고라는 말이 좀 너무 딱딱하죠. 너무 하드했어요. 죄송합니다. 좀 주의하시라고 <laughs> 좀 주의하시라고 그런 카드이고요. 이제 오라클 카드, 좋은 카드인데 이거는 레드 코랄이라고 하는 산호석이 레드 코랄이 산호석 굉장히 귀하죠. 이 귀한 카드가 준비됐으니 나쁜 그런 게 오더라도 당황해 하지 마시고 이 사진을 꼭 찍으셔서 저는 사진을 찍어서 간직하시고 다시 다니시면 온기 상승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산호석에 대한 기운, 어떤 기운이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다의 보석이라고 하죠. 산호를. 예, 부부금실을 두텁게 한다는 그런 <laughs> 산호이기도 해요. 예, 요즘은 그 가치가 너무 비싸졌대요. 예, 환경오염으로 채취양이 적어서 소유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또 부유층의 전유물로 전락했다고 해요. 이게 그렇게 귀한 보석이 돼버린 거죠. 또 이거는 습기를 조절하는 보석은 산호밖에 없대요. 방 안에 습기가 많을 때는 원석 하나만 놔둬도 습기 흡수력이 탁월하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좋다고 하고, 이거는 이 카드가 전해주는 거는 총명, 내력, 절대적인 기운을 준다고 하니 모든 상황, 당황스러운 일이 있어도 이성적으로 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다소 좀 변화에, 갑작스러운 변화에 당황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산호석의 기운을 잘 활용을 하셔서 잘 현명하게 상황 판단 잘 하시고 대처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런 거는 그다지 나쁘게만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쨌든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풍요로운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